자, 이천십사 년 고일 모의고사 십팔 번부터 십구 번 독해만 해줄게. 잘 듣고 따라하고 그 다음에 자기가 직접 한번 해봐야 돼. 자, 친애하는 독자들에게 고맙다. 당신의 구독에 대해서 The Kitchen에 대한. 제발 시간 좀 내라. 읽는 거, 이 메시지를. 우리는 원합니다. 요구하는 걸 너가 재활용하는 것을, 이 잡지를 골라내, 골라낸 거에 대한, 일단 너가 맞췄다면 찢어버린 것을, 모든 아이디어를, 아이디어를 이것 안에 있는, 이건 잡지겠지? 너의 dream kitchen file을. 오늘날 어, 단지 약 이십 퍼센트의 잡지만이 재활용되어진다. 아, 집으로부터. 그리고 우리는 원한다. 바꾸는 거 이것을. 증가시킴으로써 잡지 재활용을 우리는 줄일 수 있다. 많은 양의 새로운 섬유를. 그건 바로 획득되어야만 했다. 아, 나무로부터. 이것은 의미합니다. 그건 바로 적은 나무들이 잘려져야만 할 것이라고. 재활용해라. 오늘 그리고 항상. 이어서 십구 번. 어른이었을 때 우리는 갖는다. 책임감을 가르치는데 아이들이 반응하도록, 존경하도록, 그리고 상호작용하도록 동물들과 긍정적인 방식에서. 아이들은 사랑한다. 동물들을. 즉, 아, 세미콜론은 즉이라고 해석하면 돼. 즉 그들은 매혹되어진다. 그들에 의해서. 그리고 발전시킬 수 있다. 매우 특별한 연결을, 그리고 관, 관계를 그들과 함께. 그때 동시에 그들은 필요합니다. 가르침을 받는 게 어떻게 상호작용하는지 동물과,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언제 남겨두어야 하는지 그 동물들을 홀로. 아이들은 가르침을 받아야만 합니다. Not to chase, 쫓지 않는 것을, 그 가족의 개, 고양이, 혹은 야생새, 그리고 토끼, 공원에 있는 그런 교훈은 돕는다. 발전시키는 것, 설립하는 것을 강한 사랑, 그리고 존경을 모든 살아있는 거에 대한. 즉, 그 동물들은 큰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발전에, 어디에 연민, 그리고 이해하는 거에 대한, 뭐에 대한, 어, 우리의 동료 사람 존재에 대한. 자, 그리고 화살표 위에 두 개 보면은 how to 밑줄 거 있고 when to 밑줄 거 있지. How to, when to 이렇게 보면은 뭐뭐 어, 해석하는 방법이 있어. How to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when to는 언제 뭐뭐 하는지를, 그러면 what, what to는 무엇을 하는지를, where to는 어디로, 어디로 가야 하는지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관계대명사 다음에 to 붙이면은 이제 뭐뭐 하는지를 이렇게 해석하면 돼.